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 브리핑의 제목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장동혁에 속지마라. 그도 왕후닝의 졸개일 뿐이다. 장동혁에 속지마라. 그도 왕후닝의 졸개일 뿐이다. 이것이 오늘 아침 뉴스 브리핑의 제목입니다. 어제 국민의힘이 서울에서 장외 집회를 가졌습니다. 국민의힘이 어제 서울에서 대규모 장외 집회를 열고 이재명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을 규탄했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는 이재명 정권을 끝내고 정권을 다시 찾아와야 한다며 지지층 결집에 총력을 모았습니다. 자, 그 장동혁 얼굴을 좀 보여드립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재요. 원내 투쟁으로 뭐 선행하겠다면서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자 그러는데 이거 쇼입니다. 쇼예요. 백 퍼센트 쇼입니다. 지금 장동혁이는 이 많은 사람들, 이 많은 사람들을, 그러면요, 음, 아, 금방 지워졌네요. 장동혁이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지금 불러다가, 수많은 사람들 불러다가 중국 왕후닝에게 충성 맹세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보세요. 내가 이 많은 사람들 다 몰고 당신에게 충성합니다. 이것이 장후닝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대통령, 그 대통령 그리고 국회의원은 국민이 뽑지 않습니다. 중국의 시진핑이 임명합니다. 그 감독이 왕후닝입니다. 노예 일반 반장은 이재명이고 노예 일반 반장은 장동혁입니다. 그러니까 장동혁이 그 서울시의 수많은 인원들을 또 전국 그 동원해서 왕후닝에게 보세요. 왕후닝 총감독님, 이 많은 사람들을 내가 당신에게 충성하게만 충성 서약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장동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장동혁의 사기술에 걸려서 지금 동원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문제는, 민주공화국에서 가장 큰 문제는, 가장 중요한 점은 부정선거입니다. 부정선거 때문에 모든 일이 다 엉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재인도 나올 수 있는 거고, 뭐 이재명도 나오게 되는 거고, 뭐 공수처도 만드는 거고, 뭐 검찰청도 없애고, 뭐 방송통신위원회도 없애고, 이게 다 부정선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장동혁 입도 뻥끗 안 하고, 어, 부정선거, 여기 부정선거 말하지 마세요. 지금 그 짓 하고 앉아 있습니다. 이게 장동혁입니다.
여러분, 장동혁 절대 속지 마십시오. 장동혁이는 왕후닝의 졸개일 뿐입니다. 지금 장동혁은 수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왕후닝에게 지금 얘기하고, 보세요. 내가 왕후닝 감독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나를 다음번에 한 자리 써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장동혁이라는 겁니다. 아주 비겁하고 추하고 더러운 인간이 장동혁입니다. 그 국가 전산망이요. 이게 좀 그 점점 이상한 쪽으로 흘러들어가고 있어요. 여기 지금 동아일보 기사인데요. 초유의 국가 전산망 마비 상태, 이중화 미, 미비가 피해를 키웠다는 거예요. 여기 이중화 미비가, 이중화가 잘 안 됐다는 거죠. 국가정보자원관리원 대전본원에 있던 서버가 이중화가 안 됐다. 저도 어제 이중화가 왜 안 되느냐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좀 아주 이상한 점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어요. 자, 조선일보 보도를 보여드립니다. 조선일보의 보도를 먼저 보여드립니다. 조선일보 보도요. 자, 조선일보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조선일보 최현진 기자입니다. 정보자원관리원은 정부 부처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의 서버 등 전산 장비와 데이터를 보관 운영하는 일종의 국가 데이터 총괄센터다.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한 점입니다. 여러분, 이건 중요합니다. 공공행정서비스 등 전산 시스템 천육백 개 중 육백사십칠 개가 대전 본원에 모여있다. 나머지는 대구와 광주 분원에 설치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거 조선일보 최현진 기자의 취재는 뭐냐면 육백사십칠 개가 대전 본원에 있고 나머지는 대구와 광주 분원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동아일보 보도는 백업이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견해가 좀 달라. 권혁부 씨의 견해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자, 권혁부 씨가 뭐랬냐면 국가전산정보자산관리원이 메인 터미널은 광주에 있다고 그랬어요. 백업 터미널이 대전에 있다는 겁니다. 조선일보 보도하고는 달라요. 조선일보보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서 조선일보는 어떻게 돼 있어요? 육백사십칠 개가 대전 본원에 있고 나머지는 대구와 광주 분원에 분산되어 있다고 그랬는데, 지금 조선일보 보도는 광주 이런 쪽에 있는 것과 대전에 있는 것과 종류가 다른 것처럼 얘기하고 있어요. 백업이 없고 종류가 달라. 여기는 A라는 내용을 보관하고 여기는 B라는 내용을 보관하는 것으로 조선일보의 최현진 기자는 썼어요. 근데 A가 대전인 거야. 대전의 서버가 화재가 났다는 거죠. 그래서 먹통이라는 건데, 권혁부 씨의 주장은 달라. 권혁부 씨는 언론인 출신이니까 이분은 또 취재까지 했더라고요. 보세요. 국가전산정보자산관리원이 메인 데이터 센터는 광주에 있고 백업 데이터가 대전에 있다는 거예요. 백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불이 난 곳은 메인이 아닌, 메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메인이 아닌 사고에 대비한 백업 터미널일 뿐이다. 그러니까 광주에 있는 진짜 서버는 그대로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전산 서버의 백업 터미널에 불이 탔다고 정부와 공공기관이 칠십여 가지 행정서비스가 불통이라는 것은 이재명의 국제적 외교 난맥상에 대한 들불 같은 국민 여론을 희석하기 위한 사기소동이 아닌가 싶다. 전산 서버 메인 터미널은 외부의 해킹이 불가능한 전용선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이번 대전의 백업 터미널이 불탔다고 해서 함께 멈추지 않는다. 이거 중요한 얘기입니다. 조선일보하고 동아일보 보도하고는 전혀 배치되는 주장이에요. 조선일보의 경우엔 광주에 있는 보관되어 있는 내용과 대전에 보관되는 내용이 다르다. 근데 대전에 있는 게 불이 난 거다라고 하는데 권혁부 씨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대전은 백업 상태일 뿐이고 광주가 진짜라는 겁니다. 따라서 광주는 전용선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대전이 불타도 대전이 불타도 광주가 멈추지 않는다. 그래서 대전이 불탔다고 해서 광주에 있는 서버가 작동하지 않는 건 말이 안 된다. 불이 날 것에 대비해서 광주를 백업선을 만들어 놓은 거라는 겁니다. 전혀 지금 다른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확인해야 돼요. 어쩌면 이런 국가적 현실은 추석 민심에 불을 붙여 정권 퇴진이 들불로 번질 인화성을 지니고 있었다. 이런 점에서 정부의 전산 서버 대전 터미널은 메인 터미널이 백업 기능을 하기에, 하기에 불에 탔다고 정부와 공공기관의 행정서비스 시스템에 불통이 되지 않는다. 이 기사는 뻥이고 호도된 것이다. 그 다음 기사는 제가 나중에 한 시간 있으면 읽어드리겠습니다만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중요한 사항을 다시 한번 짚어드립니다. 조선일보 보도는 전산 시스템 천육백 중 육백사십칠 개가 대전에 있다. 나머지는 광주와 분원에 있다. 즉 대전에 있는 내용과 광주에 있는 내용이 다르다. 근데 대전이 불이 났기 때문에 전산 서비스가 안 되는 것이다. 권혁부 씨 얘기는 그게 아니에요. 권혁부 씨 얘기는 아니다. 권혁부 씨 얘기는 뭐냐 하면 이겁니다. 메인은 광주에 있고 대전은 백업일 뿐이다. 백업이 불이 났다고 해서 전산이 운영 저기 멈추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전혀 전혀 내용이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부분을 확인해야 됩니다. 이 부분을 확인해야 돼요. 조선일보의 그 최현진 기자인가요? 조선일보, 그렇죠.
이 조선일보 최현진 기자도 한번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 권혁부 씨는 지난 사 일오 총선 부정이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국가의 전산망들을 다 취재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부분은 계속해서 우리가 추적해서 무엇이 맞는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요. 이거는 저 스카, 아, 저 그 트루스데일리의 기사 내용입니다. 하필 중국 무비자 입국 사흘 전에 발생한 정보자원 관련 화재에, 화재는 공장 냄새가 난다는 겁니다. 이십육 일 밤 대전 유성구 화암동 국가자원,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 발생한 화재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다. 당국은 리튬 배터리 과열로 추정했지만 결과는 상상 이상으로 심각했다. 아, 누군가 국경을 무력화 노린 의도적인 방어로 의혹이 된다. 중국인 떼거리 입국 앞둔 시점 이라는 겁니다. 이 점에 있어서는 그 별로 저는 좋아하지 않지만 나경원 의원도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중국 무비자로 입국해서 들어오면 어디 가서 뭐 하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언제 들어왔는지도 모르고 언제 나가는지도 모르고. 아, 이거는 뭐 제가 또 다른 제보를 받아갖고 있긴 합니다만 그 제보는 에, 내용이 좀 엄청나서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어쨌든 아, 석연치 않은 점이 한두 개가 아니다. 먼저 확인해야 될 것은 과연 백업이 없었느냐? 과연 백업이 없었느냐? 백업이 없었다는 것도 좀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일부 기능들이 보, 그, 에, 이렇게 복원되는 걸 봐서 어딘가에 백업이나 아니면 원래 그 서버가 있, 존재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아, 이거는 우리가 좀 철저하게 아, 추적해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 저도 십칠만 명이나 되는 그 이 유튜브 채널이 폭파된 적이 있었습니다. 아, 뭐 오일팔 이야기를 저하고 김규수 변호사하고 동, 그 같이 운영을 했는데 김규수 변호사가 오일팔에 관계되는 보도를 했다라고 해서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폭파시켜 버렸어요. 자, 미국의 전 엔에스씨 고위관료 존 밀스 대령이 유튜브 코리아가 자유우파 유튜버를 탄압하고 있다. 미국의 에프씨씨가 구글을 압박했다. 여기서 에프씨씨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방송통신위원회하고 똑같은 기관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런 그 통신 서비스를 하고 있는 유튜브 이런 것들에 대한 그 규제 감독 기관입니다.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및 국방부에서 고위직을 역임한 존 밀스 전 육군 대령이 유튜브 코리아의 운영 행태에 대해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밀스 전 대령은 유튜브 코리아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려는 한국 유튜버들을 탄압하고 있다며 미국 연방통신위의 개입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최근 자신의 X, 구트위터 계정을 통해 유튜브 코리아는 한국의 자유를 위해 강력한 목소리를 내는 유튜버들을 침묵시키고 있다며 에프씨씨는 유튜브 미국 본사를 강력하게 압박해 이 같은 검열이 중단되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기사는 파이낸스 투데이의 인세현 기자가 작성한 기사입니다. 네. 잠도깨비 광고입니다. 이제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잠도깨비 쇼룸에 깔려있는 잠도깨비 숙면 매트이고요. 잠도깨비 추석 행사를 합니다. 카메라 출동 이상로 구독자님을 위한 추석맞이 행사입니다. 아, 첫 번째 숙면 간편 세트는 베개, 안대, 베덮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두 번째 숙면 풀세트는 매트, 베개, 안대, 베덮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어, 베개, 매트, 음, 여기는 매트가 들어가는군요. 숙면 풀세트에는. 아, 일 번 세트에는 매트가 빠지는데 여기는 매트가 들어갑니다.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 줍니다. 추석 연휴 기간은 삼 일부터 십 일까지입니다. 아, 일오육육 사오칠오로 전화하시면, 아, 이 추석 맞이 잠도깨비 할인 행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려요. 맞습니다. 저는 잠도깨비 제품 중에 다 쓰고 있고 좋아하지만 안대를 제일 좋아합니다. 저처럼 컴퓨터 많이 쓰는 사람, 네, 아주 훌륭합니다. 잘 때도 안대하고 자요. 사람의 머리는 이렇게 뼈로 꽉 채워져 있잖아요. 그러나 이 눈만큼은 뼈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그 천연 자기장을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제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천연 자기장을 뼈가 둘러싸 있지 않고 이 눈을 통해서 흡수하면 또 흡수가 빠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안대를 가장 좋아합니다. 야, 역시 추석 맞이 광고입니다. 아, 그 박민철 사장님은 애국자이십니다. 지난번 토요일 날도 역시 시위 현장에 나오셨습니다. 어, 커다란 농장을 운영하고 계시고요. 어, 사과가 네 가지 종류의 품종의 사과가 있습니다. 시나노 골드, 이지플, 홍로, 아리수입니다. 이렇게 추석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역시 어, 사과뿐만 아니라 골드팜도, 샤인, 골드팜의 샤인 머스켓도 준비했습니다. 주문은 공일공 삼육육칠 오팔구공, 공일공 삼육육칠 오팔구공으로 전화하셔서 박민철 사장님, 애국자 박민철 사장님의 농장에서 수확한 사과와 샤인머스켓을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애국자들 많습니다. 예, 역시 곰탕을 구매해 주시는 분들도 항상 그 전화를 주시면서 주문 전화를 주시면서 이상로 채널에 광고를 해줘서 고맙다라는 말씀을 잊지 않고 계신다고 합니다. 공일공 이이칠에 삼팔육사, 공일공 이이칠에 삼팔육사로 전화를 하시면 곰탕을 주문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도 어, 이지플라워 사장님의 편지를 읽어드립니다. 소중한 사람에게 꽃바구니는 당신을 향한 감사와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어버이날 부모님께는 꽃처럼 고운 마음으로 오래오도록 건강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사랑하는 연인이나 배우자에게는 영원히 변치 않을 사랑을 약속하는 마음을 전해봅니다. 꽃바구니가 당신에게 따뜻한 행복을 선물하고 우리에게 더없이 소중한 하루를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라고 하는 이지플라워 사장님의 편지입니다. 공일공 육사사사 공칠공공입니다. 공일공 육사사사 공칠공공입니다. 예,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그 또다시 아이엠에프에 갈 것 같아요. 이재명이가 그 세계적으로 동네방네 돌아다니면서 떠들고 있어요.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간다고. 우리는, 아, 또다시, 아, 국가 위기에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 나 망하게 됐어요 라고 떠들고 돌아다니느냐고요. 자기가 자기 손으로 도, 돈, 돈을 벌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 욕하고 돌아다녀. 나 트럼프 때문에 망하게 생겼어요. 우리 아이엠에프 가요. 이런 얘기만 하고 돌아다녀. 그래서 달러 환율이 천사백십 원까지 올랐죠. 금요일 날. 여러분 오늘 오전 한 열 시에서 열 시 반 사이에, 어, 달러 환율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어, 아, 열 시에 홍콩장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홍콩 외환시장이. 자, 어, 이번 토요일 날 열한 시에 읽고 토론하는 책이 국가채무와 경제위기라는 책을 읽고 토론합니다. 국가채무와 경제위기. 이번 주 토요일 열한 시입니다. 강남에 있는 교대역 십 번 출구 부근 카페입니다. 나 참 이해가 안 가. 나 망하게 생겼어요. 우리 집 망해요. 우리 집 저기 파산할 것 같아요. 라고 돌아다니면서 동네방네 떠들고 다니고 소문내는 사람이 있어? 이 세상에? 그 또 트럼프를 욕하는 거야. 저, 저 사람 때문에 우리가 망하게 되었다고. 트럼프가 기분이 좋을까? 예, 여러분께 광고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제 이메일과 핸드폰 주소로 광고를 의뢰해 주시면 감사하고 기업은행 계좌로 후원금을 보내주실 수 있습니다. 댓글이 들어와 있는지를 살펴보답니다. 장동혁은 약하다. 약한 정도가 아니라 사악합니다. 약한 거하고 사악한 건 다 장동혁은 사악합니다. 부정선거는 하나도 말 안 합니다. 무슨, 아, 왜 그러는지 하나도 말을 안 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장동혁이 역시 왕후닝의 졸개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난번 국힘당 경선에서 장, 장동혁이가 왕후닝의 도움을 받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지금 하는 거 보세요.
장동혁이는 아웃시켜야 합니다. 예, 장동혁 빨리 물러나야 돼요. 장동혁이가 중국인 무비자 입국을 발의한 사람이었지요. 그래요? 장동혁이가 중국, 중국인 무비자 입국을 발의한 사람이었지요. 글쎄요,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요. 장동혁이 헛발질만 하고 있는데 집회하면 뭐하나. 거기 어제 뭐 국민의힘 얘기하면 칠만 명이 모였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들 속여서 꼬여가지고 중국 시진핑한테 아, 이거 보세요. 내가 이분들 다 충성맹세 시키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국힘당이 하는 행사에 동원되지 마세요. 어제 구-, 국민의 힘, 국민의 짐 집회는 여야의 싸움이었지 대한민국 위험한 중국에 대해서는 직소도 못한 비겁한 국민의 짐 당대표였다. 장동혁이나 조경태나 다 똑같다. 나경원이나 속지 마세요. 속으면 안 돼요. 저보고 이상로 사기꾼이라는 분이 있어요. <laughs> 여러분 저보고 사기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냥 웃지요. 이상로가 부정선거 팔이 사기꾼이래요. <laughs> 선동꾼이래요, 저보고. 예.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어제 칠만 명이나 모였던데 그분들 다 아직 정신 못 차린 분들이에요. <clears throat> 앞으로 국힘 집회에 이용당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국힘은 왕후닝의 이중대일 뿐입니다. 중국 씨씨피, 중국 공산당 한국지부 이중대일 뿐이에요. 여러분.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한 번 속으면 속이는 사람이 나쁜 속임이고 두 번째 속으면 속는 사람이 바보입니다. 근데 또 세 번째 속으려고 그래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장동혁이는 시진핑이 졸개일 뿐입니다. 그리고 어제 수많은 시민들을 시진핑에게 공양한 겁니다. 공양, 인신공양. 예, 방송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